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지내시죠?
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 많은 분들이 본인이 타고난 운, 또 다 본인이 가질 수 있는 복이 다 있는데 그때그때 그 다 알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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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 사람이요, 어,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가 있어요.
네. 네. 아, 그쵸.
사주에도.
네.
네. 타고날 때부터 이게 재물운을 아주 안고서 태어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게 띠별로 다 있습니다.
아, 띠별로요.
네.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 수레잖아요. 그러면 이 열두 띠가 있는데요.
네.
이 열두 띠에 어, 어떤 띠는 무슨 달에 태어난 띠가 좋고, 어떤 띠는 무슨 달에 태어난 또 사람이 좋고, 이거는요, 태어날 때부터 이 재물운을 강하게 어, 안고 태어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과 사람의 세, 생활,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살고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우리가 뭐 혼자서는 못 살잖아요. 뭘 해도 친구를 사귀어도 사람과 사람 사이고, 내가 어디 가서 일을 해도 사람과 사람이고, 내가 무슨 동업을 해도 사업을 해도 사람과 사람이고, 모든 게 사람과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쵸. 음, 그쵸. 네.
근데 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물론 내가, 내가 잘 태어나는 것도 중요한데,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 주위에 누가 내 주위에 있느냐, 어떤 사람이 내 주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더 잘 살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못 살 수도 있고 그런 게 정해지거든요.
음. 네. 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인간관계, 나에게 주위에 접해지는 모든 인간관계, 사람과 사람이 정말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이렇게 살아가면서 나는 이렇지만 그래도 내가 나보다 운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내 운기도 상승하는 거고, 그리고 내 반려자, 예를 들면 결혼을 하더라도요, 나는 이 정도인데 내가 결혼할 상대자가 나보다 운이 좋으면 그 운을 또 받아서 살거든요.
네.
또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아요. 그러면 그 아이를 낳을 때 무슨 띠에 몇 월생이 좋은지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그 몇 월생에 낳으면 그 애가 태어날 때부터 내가 돈으로는 금수저를 못 물려주지만
네. 네.
운기, 사주로는 금수저를 물려줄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 그 애로 인해서 나도 복을 받아요. 복이 있는 아이가 태어나면요, 그 집안이 흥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태어나는 이 사람에 따라서 각각의 띠에 따라서 어, 무슨 달에 태어났는지 무슨 달의 사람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 포인트가 돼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태어날 때부터 이 금수저를 안고 태어나는 이 재물복을 떠안고 태어나는 각 띠에, 각 띠마다 한 달씩이 있거든요. 몇 월생 몇 월생이 있는지 제가 오늘 그 포인트를 한번 짚어드릴까 합니다.
네. 아, 네, 선생님. 아주 기대가 큽니다.
네.
<laughs>
그러면 우리 순서대로 쥐띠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네네, 선생님.
네, 자축인묘 뭐 이렇게 나가니까 어, 쥐띠부터 한번 알기 쉽게 해볼까 해요.
아, 네. 네.
아, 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다 개개인의 생년월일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생년월일에 사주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어, 거의 대부분 맞고요. 하지만 극단적인 띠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말띠, 뭐 호랑이띠, 용띠 이런 분들은요.
네.
극단적으로 이 달에 태어났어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달에 태어났어도 어떤 사람은 굉장히 잘 되는데 어떤 사람은 거지 같은 사람이 있어요.
어,
그런 띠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그러니까 참고하세요. 그냥 예를 들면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는가에 있어서 어, 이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될지, 이 사람이 나에게 어, 금전운으로 도움이 될지, 나한테 이렇게 해를 입힐지, 이 정도를 알고 또 더 세세하게 들어가려면 그 사람 사주가 있어야겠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참고하시라는 의미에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네, 선생님.
쥐띠부터 해볼게요. 여러분, 음력 생일입니다.
네.
쥐띠분들은요, 음력 칠월생들이 좋으세요.
아, 네.
네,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 쥐띠분들은 음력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이 재물운을 떠안고 태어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그 다음은 소띠가 되겠죠.
네.
소띠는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 음력입니다.
음,
음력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재물운을 어, 복을 떠안고 태어나신 분들이세요. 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어, 좀 식복, 먹을 복, 뭐 받을 복 다 있고요.
네. 네.
어, 부모복도 있고 자식복도 있고 일복도 있고 여러 가지로 복을 다 갖고 있는 어, 소띠 분들이 많으시고요.
음, 네.
다음은 이제 호랑이띠.
호랑이띠요.
네, 호랑이띠 분들은요, 음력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좋습니다.
아,
네, 음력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좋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랑이도 극과 극을 달리기 때문에 그 생년월일을 또 다 봐야 되지만 그래도 대체적인 거예요.
네.
대체적으로 음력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좋고요. 다음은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음력 사월생들이 좋습니다. 네, 음력 사월생 분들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토끼띠 분들이 만약에 뭐 쥐띠 분들하고 결혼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 쥐띠 분들 아까 칠월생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칠월생 분들 찾으시면 됩니다. 네, 소띠 분들 찾으시려면 음력 유월생 분들 찾으시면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아기를 낳는다. 그럼 소띠에 낳는다. 음력 유월생에 낳으시면 좋습니다.
네.
날짜까지 더 맞으면 금상첨화겠죠.
음,
그리고 토끼띠 분들 음력 사월생으로 낳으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잘 맞춰서 자녀를 낳든 내가 결혼할 상대자를 찾든 사업 파트너가 됐든 이렇게 어, 잘 보시고 찾으시면 더 좋으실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용띠분들이에요.
네. 네.
용띠분들은 음력 삼월생 분들이 좋습니다.
아,
삼월생 분들이요, 천운이, 천운을 갖고 태어나세요.
아,
네, 삼월생 분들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네.
네, 뭐 용띠분들 다른 어, 월생분들도 좋은 월생 있으세요.
네.
다른 달도 있으신데 특히나 용띠분들은 삼월생은 정말 끝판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삼월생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너무 부럽습니다.
네.
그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뱀띠분들.
<laughs> 음,
뱀띠분들은요, 음력 이월생 분들이 좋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뱀띠 이월생은 뭐, 어, 이렇게 동면하는 시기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음,
그거랑 다르게 음력 이월생 분들 좋습니다. 음력 이월생 분들 자녀를 낳더라도 뭐 사업 파트너를 찾더라도 아, 몇 월생이야? 음력 이월생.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음력 이월생 분들 좋으시고요.
네.
말띠분들, 말띠분들도 극과 극을 달린다고 말씀드렸죠.
네.
음력 일월생 분들 좋습니다.
아,
근데 일월생 분들이요, 그 말띠분들은 참 고집도 세고 좀 뭐랄까 팔자도 세고, 네, 이렇게 큰 띠들이 좀 팔자가 세요.
네.
고집도 세고.
네.
근데 일월생 분들이 좋기는 하나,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어, 말띠 일월생 분들은 재물복은 타고나거든요.
어,
근데, 어, 다른 면에서 예를 들면 어, 부부간에 뭐 이런 운이라든지 뭐 자녀 운이라든지 이런 거에선 조금 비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재물운이 좋다는 거, 음력 일월생분들이 재물, 그 대신 이제 일월생분들이 조금 팔자가 좀 드시기 때문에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죠. 뭐 둘 다 얻을 순 없잖아요. 돈이 따르면 또 하나 어이, 얻으면 잃는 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그래도 다른 게 해결이 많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일월생분들 좋습니다.
음.
그리고 양띠분들은요, 음력 십이월생분들이 좋습니다. 양띠로 태어나시려면 이왕이면 음력 십이월에 태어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누굴 만나더라도 내가 양띠를 누굴 만나더라도 음력 십이월생 분들 찾으시면 좀 좋으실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원숭이띠, 원숭이띠 분들은요, 음력 십일월생 분들이 좋습니다.
네. 아,
네, 원숭이띠 분들은 음력 십일월생 분들이 좋으시니까 음력 십일월생 잘 기억하셨다가, 아, 원숭이띠 분들 구하실 때는 또 음력 십일월생. 네, 그 다음에는 닭띠 분들입니다. 닭띠 분들은요, 음력 시월생 분들 좋습니다.
음력 시월생.
그래서 네, 닭띠분들은요, 어, 소띠도 마찬가지고, 어, 원숭이도 마찬가지고, 용도 마찬가지고, 뭐 쥐도 마찬가지지만 이 닭띠분들도, 어, 조상님 많이 섬겨야지 잘 돼요.
네.
네, 조상님을 많이 섬겨야, 어, 자기 운이 풀린다.
네. 음.
그렇지만 닭띠분들 음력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오십 점 이상 먹고 들어간다. 어, 좋은 운을 갖고 태어난다. 금수저, 재물운을 갖고 태어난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개띠분들, 개띠분들은요, 가을에 구월에 음력 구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참 좋습니다.
네.
네, 구월생 분들 뭐 더할 나위 없죠. 너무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개띠분들, 구월생 분들, 어, 옆에 계시면은 운기 상승 같이 되고요. 어, 좋은 일들이 많이, 좋은 운의 흐름이 있어야 내일도 잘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좋은 사람이 옆에 있어야 내일이 잘 되는 거니까, 어, 이런 분들을 옆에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돼지띠 분들인데요.
네.
돼지띠 분들은 한여름에 태어난 음력 팔월생 분들이 좋습니다. 네, 음력 팔월생 분들도 천운을, 천복을 타고 태어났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돼지띠 분들 뭐 음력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요, 먹을 복, 뭐 식복, 뭐 받을 복, 뭐 다 있습니다.
네.
어, 그래, 재복뿐만이 아니라 모든 복을 다 갖고 계시니까요.
네.
음력 팔월생 돼지띠 분들 옆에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반려자를 구하실더라도 음력 팔월생의 돼지띠 분들, 어, 또 이제 뭐 생년월일까지 자세히 봐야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오십 점 이상은 먹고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이제 음력 팔월생 분들, 어, 찾으시면 참 많이 좋으실 것 같네요.
네. 네, 선생님.
자기가 태어난 달이 뭐 그닥 좋지 않다 하더라도 지인분들을 잘 이렇게 만나서 좋은 달에 태어나신 분들을 주변에 두면 같이 운기 상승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선생님, 오늘 너무 아주 유용한 팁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